안녕하십니까. 삼 교구 십팔 목장 이상효 권사입니다. 신랑이 떨지 말고 잘하라겠는데 엄청 떨리네요. <laughs> 전도사, 전도사님께서 저에게 간증을 하려 하셨을 때 낯가림도 심하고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제 소개조차 잘하지 못하는 저였기에 못한다 안 한다고 했습니다. 전도사님이 담대함으로 하라 하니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 가정은 유교 사상이 뿌리 깊이 박혀있는 가정이었습니다. 제사를 지내지 않으면 큰일 나는 줄 알았고 제사 지낸 날은 밤 열두 시가 돼서야 제사를 지내곤 했습니다. 결혼 전까지 저도 제사를 지냈습니다. 남편 홍화표 권사를 만나 결혼하였고 옆집 권사님의 권유로 남편 먼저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저는 교회에 대해서 많이 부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성도님들을 보면서 집안일도 안 하고 교회에 미쳐서 다닌다고 손가락질하며 욕을 했습니다. 신랑이 교회에 나가니 주일날 저 혼자 심심하기도 했고 어, 신랑이 같이 다닐 권유하기도 했습니다. 몇 년 지나고 자연스럽게 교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저는 예수만 믿으면 모든 일이 만사 형통인 줄 알았습니다. 교회에 가니 세례를 받으라, 성가대를 하라 하면서 여러 가지 사역을 권유받았습니다. 그때마다 교회에 가지 않거나 예배를 드리고, 예배만 드리고 왔습니다. 어찌어찌 예배만 드리다가 교회에 오후 예배 성가대에 있었는데 거기에 가서 처음으로 찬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음악하기에 세 가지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음치, 박치, 몸치. <laughs> 그리고 악보도 볼 줄 모르고 도레미파솔라시도밖에 모르는 저에게 음악은 다른 사람 이야기였습니다. 가족끼리 노래방을 가거나 실내방, 신랑 모임에서 노래방을 갈 때면 전 노래를 하지 않았습니다. 노래를 모르기도 하거니와 부르면 구어책 읽는 것처럼 불렀기 때문에 항상 앉아만 있거나 분위기를 맞추는 정도였습니다. 식구들이 모두 상효야 학교종이라도 좋으니 한번 해봐라 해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교회에서 성가대를 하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확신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교회에서 부흥회를 했습니다. 오후 성가대가 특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찬송가 빈들의 마른 풀같이 찬양을 하게 되었는데 찬양을 드리고 강사 목사님이 안수하신 시간에 저를 안수하시면서 성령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빈들의 마른 풀같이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 되었습니다.
그 뒤로 제 삶의 모든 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세례를 받고 성가대 찬양을 하고 여전대 회장을 하면서 같은 또래 청도 친구들과 참 재밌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한 가지 자리가 보였습니다. 바로 찬양팀의 싱어 자리였습니다. 찬양팀의 여성 싱어가 어쩜 그리 예쁘게 찬양을 하든지 그 자리가 엄청 부럽고 저도 서고 싶어졌습니다. 한참 재밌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저희 신랑이 교회를 옮겨야겠다며 어느 목사님이 같이 사역을 하자고 요청을 했다고 했습니다. 전 안 간다고 여기가 좋다고 했는데 저희 신랑이 먼저 옮기더군요. 그때가 마침 여전도 회장을 하고 있었, 있었던 때라 일 년 사역을 마치고 교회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음, 그런데 그 교회에서 제가 원하던 찬양단 싱어 자리를 저에게 하라 하셨습니다. 저희 신랑은 드럼으로 섬기고 전 싱어를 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성가라는 것을 처음 접하게 되었고 어른이 되어서 교회에 다녔으니 어린이 찬양도 몰랐습니다. 찬양팀 싱어를 하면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악보도 볼 줄 모르니 박자도 맞출 수가 없었고 음정은 더 맞추기 힘들었습니다. 옆에 계신 싱어분이 저를 자꾸 힐끔힐끔 쳐다봅니다. 그러면서 훈련시키는데 엄청 힘들게 받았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에는 두 시간씩 찬양을 해야 했고 주일 오후에는 한 시간씩 찬양팀으로 섬겼습니다. 너무 힘들다 보니 못하겠다, 안 하겠다, 그리고 대들기도 했습니다. 그때마다 이집사는 찬양을 해야 산다 하면서 목사님께서 저를 계속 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신랑이 엠피쓰리를 저에게 주었습니다. 엠피쓰리에 교육전도사님께서, 교육전도사님께 부탁하여 복음성가를 다운받고 들고 다녔습니다. 그냥 듣지 않고 음악을 들으면서 어느 악기가 들어갔는지, 사람이 몇 명이 찬양하는지 세심하게 들었습니다. 이렇게 훈련하면서 벨 국제학교에서 하는 여름 캠프에서 저희가 찬양팀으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수백 명 앞에서 찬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가대는 또 지휘자님과 솔리스트들이 왜들 그리 잘하시는지 저도 또 해보고 싶었습니다. 악보를 보지 못해, 못하나 또 어쩝니까? 지휘자님하고 반주사님께 부탁을 해서 어, 개인 레슨을 십 분 동안 부탁을 드렸는데 흔쾌히 들어주셨습니다. 매주 개인 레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에게 도전을 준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피겨 선수 김연아 선수였습니다. 김연아 선수는 음악이 선곡이 되면 그 음악을 백 번을 듣고 온다 했습니다. 그 소리를 듣는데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다. 저 사람은 자기 명예를 위해서 음악을 저렇게 열심히 듣는데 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니 나도 해봐야지. 주일날 다음 주 곡 연습을 하고 일주일 내내 백 번 이상을 듣는 것입니다. 요즘은 인터넷에 들어가면 하루 종일 들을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그냥 켜놓기만 하면 됩니다. 더불어 목에 커피가 안 좋다니 주일 찬양하는 날은 커피 금식입니다. 사무실에서나 운전할 때나 출근 준비할 때 항상 주일 찬양곡을 듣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에게 성가대를 하면서 일주일 내내 백 번 듣기, 커피 금식하기 이 두 가지를 철칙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이십삼 년도 제 목표입니다. 말씀으로 찬양으로 기도로 세워지는 사람, 주님께서 쓰실 수 있는 그릇으로 만들기, 만들자입니다. 첫 번째 말씀입니다. 정기인 말씀성회는 시간마다 참석해서 들음으로 막연하게 생각했던 구원을 확신으로 바꾸셨습니다. 그 뒤로 매주 월요일, 화요일은 유튜브를 보면서 말씀 사경을 다시 복습하고 책을 한 번 더 읽고 세 번을 복습했습니다. 그리고 예배 시간마다 강대상에서 전하시는 목사님의 말씀을 아멘을 받으면서 하나님 그리고 예배 드리는 나와 목사님 셋만 있는 것을 생각하고 집중하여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목사님 매주 주, 주일날 목사님 설교를 목요일 저녁에 퇴근하고 유튜브로 시청을 합니다. 목사님께서 말씀을 읽으실 때는 핸드폰을 정지시키고 성경을 찾고 같이 읽고 또 강조하시는 말씀 있으면 노트에 필기를 해야 하니 또 핸드폰을 정지시키고 적고 하면서 복습을 합니다. 삼십 분 말씀이 한 시간 될 때도 있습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은혜롭고 좋은지 모릅니다. 목요일은 저 혼자만의 부흥의 시간입니다. 성경 통독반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고 두 번 통독하는 것이 올해 저의 목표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제 사위가 믿지 않고, 어, 믿지 않고 있습니다. 딸의 말을 들으니 사주 카페에 자주 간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저는 사위를 위해서 기도해야겠지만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주님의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사주 카페와 타로점으로 젊은 세대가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세대가 변했습니다. 다음 세대가 주님 안에서 바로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새벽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면서 제 개인적인 기도와 교회를 향한 기도를 하면서 조금씩 기도의 분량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찬양입니다. 저는 매주 수요일 때마다 성도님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손뼉치며 찬양할 때 보면 얼마나 예쁘고 귀하신지 모릅니다. 저도 성도님들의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행복하고 기쁨이 넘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 우리 찬양을 받아주세요 하고 찬양하면서 기도합니다. 찬양을 크게 부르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손뼉을 치면 건강에도 좋다 하니 일석이조입니다. 이제는 몸치도 극복하라고 합니다. 새, 새신자반의 도우미로 사역을 하니 율동을 하라고 합니다. 이것도 장로님께서 못한다, 안 한다 했더니 연습하면 된다고 하시네요. 얼마나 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상민 장로님 열심히 연습은 해보겠습니다. 수요 예배가 끝나고 담임 목사님께 인사를 드리면 예쁘다, 귀하다 칭찬을 듣습니다. 정말 그리고 성도님들께서 저를 볼 때마다 찬양 잘한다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십니다. 정말 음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저를 칭찬받는 사람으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담임 목사님과 성도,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더 영광을 올려드리는 제가 되기를 소망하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